자, 이번 토픽은요, 건강 유지입니다. 우리 건강관리 관련된 이야기를 유난히 또 많이 하게 되는 그런 시기인 것 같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여파도 있고요. 그다음에 평상시에 건강 관련된 얘기를 계속 점점 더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면 건강을 위해서 우리가 운동도 하고 잘 먹고 그다음에 규칙적으로 좀 살고 개인 위생 요즘이나 특히나 더 많이 챙겨야 되잖아요. 자, 이와 같은 이야기들 평상시에 여러분이 좀 더 자유롭고 편하고 세련되게 하기 위해서는 영어 표현들이 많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주제로 정한 이유가 바로 그런 거고, 우리 챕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우리 입트영 best of the best 첫 챕터가 그래서 전부 다 건강 관련된 주제입니다. 우리 건강하게 정말 시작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일단은 우리가 건강 유지 관련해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운동을 꾸준하게 하는 것이다라고 많이들 얘기를 하시잖아요. 그래서 운동하다라고 하면 여러분 기억나는 동사가 exercise, 물론 명사로 쓰이기도 합니다만은 그 단어일 텐데, 자, 구동사 사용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강조를 좀 하고 싶습니다. 구동사는 원어민들이 일상적으로 너무나 많이 쓰는 동사들인데, 즉 하나짜리가 아니라 두 개짜리 동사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이 들어본 동사겠지만 work out, 힘을 항상 뒤에다 줘야 되죠. work out, work out. 이런 동사의 사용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여러분의 영어는 더욱더 세련돼지는 겁니다. 자, 여러분 책에 패턴이라고 그래서 하루에 세 개의 표현을 좀 연습을 집중적으로 할 수 있게 도와드릴 거거든요. 첫 번째 패턴은 그래서 운동하다 이 구동사를 연습하는 거예요. 나는 최대한 자주 운동하려고 노력한다. 그럼 I try to work out as often as I can. 자, 이거 상당히 좋은 문장이거든요. 뒤에 as often as I can 이런 것도 일상적으로 많이 쓰기 좋고, 평상시에 내가 운동을 최대한 자주 하려고 노력한다. 그러면 강세 뒤에 잘 주세요. I try to work out as often as I can. 한번 해보세요. I try to work out as often as I can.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Work out, work out 이렇게. 자, 하나만 더 만들어 볼게요. 예전에는 내가 운동을 많이 했었지. 요즘엔 바빠서 많이 못해. 그렇게 만든다면 I used to work out a lot in the past. Used to는 어떤 어감입니까? 예전엔 그랬지만 지금 못한다는 어감이 이미 다 들어가 있는 조동사거든요. 그래서 I used to work out a lot in the past. 예전엔 많이 운동을 했었다. 이런 어감으로 쓸 수 있겠죠. Work out 그대로 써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잘 먹는 이야기로 넘어갈까요? 운동하고 잘 먹고 제대로 먹어야 된다. 건강하게 먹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eat라는 동사에다가 부사를 여러 가지 붙일 수 있는데 well 붙이면 쉽습니다. Eat well, 잘 먹다. Eat properly, 제대로. 좀 어렵죠? Properly, 중간에 약간 뿌 느낌이에요. Properly, properly. Eat well and properly. 묶어서 같이 쓰면 좋아요. 잘 먹고 제대로 먹다. I try to eat well and properly. 가장 쉬운 문장이죠. 나는 잘 먹고 제대로 먹으려고 노력하거든요. I try to eat well and properly. 가볍게 여러분이 연습할 수 있는 문장입니다. 자, 상대방한테 얘기를 해볼게요. 이번에는요. 너 정말 잘 먹고 좀 제대로 좀 먹어야 될 것 같아. 그렇게 대충대충 먹고 그럼 안 돼. I think you should really eat well and properly. Really 붙여가지고 약간 좀 강조한 거죠. I think you should really eat well and properly. 더 잘 좀 먹어라. 이런 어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번 해볼까요?
I think you should really eat well and properly. 제대로 잘 먹어. 그래야지 건강하단 말이야. 이런 어감으로 상대방한테도 얘기하는 것처럼 연습해 보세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패턴 세 번째가 stay positive. 자, 이 positive라고 하는 말은 긍정적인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정신건강도 중요하다는 얘기 많이 합니다. 심신이 다 건강해야 건강 유지가 된다라고 얘기하듯이 mental health라고 하잖아요. 이 정신건강을. 그러니까 I try to stay positive 한 뭐예요? 나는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려고 노력한다. 너무 좋은 말이잖아요. 자, positive 읽을 때 positive 이렇게 읽지 마시고 입을 조금 벌리세요. Positive, positive. Stay와 가장 잘 어울려요. Stay positive, stay positive. Always도 붙여볼까요? 나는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해요. I always try to stay positive. I always try to stay positive. 그러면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자, 물론 이게 항상 쉬운 것만은 아니죠. 그래서 항상 긍정적으로만 생각하는 건 쉽지는 않다. 그럴 때 it's not always easy to stay positive. It's not always 한 뭐예요? 항상 그런 건 아니다. 이런 어감이죠. It's not always easy to stay positive. 한번 해볼게요. It's not always easy to stay positive. 항상 긍정적으로만 어떻게 생각하니? 약간 이런 어감으로 쓸 수 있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의 운동, 그 다음에 우리의 식습관, 그 다음에 우리의 어떤 정신건강 얘기까지 하고, 자, 이번 주제에서 개인 위생을 잠시 좀 다루긴 다룹니다. Personal hygiene이라고 하죠. 근데 개인 위생 주제는 너무 <laughs> 중요해서 뭐 저기 마스크 쓰고 손 씻고 있잖아요, 요즘에요. 그 얘기들은 따로 저희가 좀 정리해가지고 또 드릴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다른 주제에서 만나보시고 오늘은 요 세 가지의 개인 위생 살짝 연습함으로써 건강 유지 관련된 이야기들 일상에서 잘 해보실 수 있길 바랍니다.